안녕하세요. 인테리어 소비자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인테리어 최대 오십 퍼센트 싸게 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먼저 인테리어 업체의 역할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데요. 인테리어 업체의 역할은 우리가 하고 싶은 인테리어에 대해서 듣고 디자인부터 철거, 목공, 전기, 타일 작업 등에 대해서 설계 도면대로 진행되는지 각 부분을 감독하고 각 시공업체 또는 시공인부한테 자재를 사다 주는 일을 하는 겁니다. 현장 감독을 인테리어 업체가 해주고 그에 대한 책임을 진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진짜 책임을 끝까지 지는지는 별개로 생각해야 됩니다. 여기서 디자인을 직접 하는 업체라면 디자이너가 감리를 하게 되는데 이 또한 직접 할 수도 있고 다른 디자이너가 할 수도 있습니다. 현장직과 내근직이 좀 별개로 하는 데도 있더라고요. 규모가 큰 경우죠, 이런 데는. 그리고 이때도 현, 현장 감독은 별개입니다. 자기네 직원일 수도 있고 외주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인테리어 업체 간판은 달고 있지만 사장님이 각 단계 중에서 하나의 시공을 직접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전기공사를 하는 대표님이 인테리어 업체를 하는 경우 전기공사는 직접 해서 인건비도 가져갈 겁니다. 그럼 여기서 인테리어 비용을 절감하는 방법을 생각해낸 소비자분도 있을 겁니다. 내가 인테리어 업체 역할을 하면 되겠네 하고요. 맞습니다. 직접 인테리어 디자이너를 구하고 철거업체 찾아서 철거하고 이렇게 시공 순서대로 각 시공업체를 찾아서 개별적으로 일을 시키면 됩니다. 그리고 각 시공업체별로 다음 공정에 무엇을 해야 하니까 지금 이렇게 해주세요 라고 시공업체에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이거 안 하면 다음 공정 시공업체가 별도 추가 금액 요구할 수도 있고 못하겠다고 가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인테리어 자재도 소비자가 직접 사다가 시공업체에 줘야 합니다. 물론 소비자가 미리 이야기하면 자기들이 가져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을 직영공사라고 하고요. 직영공사의 최대 장점은 잘만 하면 최대 오십 퍼센트 정도 비용이 절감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인테리어 업체의 이익 약 삼십 퍼센트 정도가 절감되고요. 자재에서도 비용을 절감할 수 있으니까 이것을 본인이 대신하는 겁니다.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겠죠. 단점은 소비자가 인테리어에 대해 잘 모르면 배가 산으로 간다는 겁니다.
시공업체는 절대로 알아서 해주지 않거든요. 뭘 해달라고 하면 딱 그것만 해줍니다. 정말 답답하면 그건 이렇게 해야 한다고 하면서 제대로 해주는 분들도 있긴 하죠. 본인이 답답하잖아요. 이렇게 딱 그것만 해주는 것, 이게 문제라면 문제인데 어쨌든 업계의 관행이고 이런 관행이 생긴 이유가 있겠죠. 이유야 어떻든 그것을 바꿀 수 없으면 적응해야 하는데 각 단계별 시공업체분들한테 인테리어 현장을 보여주고 요구사항을 물어봐야 합니다. 전 단계 시공하는 분들한테 어떻게 준비해 달라고 할까요? 하고 물어보면 시공업체 분들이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백 퍼센트 정확할 수는 없겠죠. 이런 과정들을 우리가 직접 하고 자재까지 제공하면 정말 최대 오십 퍼센트 정도 아낄 수는 있는데 하자가 생긴 것에 대한 책임까지 우리가 져야 합니다. 인테리어 업체가 하자 보수 책임지듯이 업체 업무를 우리가 했으니까 하자 역시 우리가 직접 져야 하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인테리어 노동자 산재보험을 반드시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 소비자가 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거 없이 공사하다가 사고 나면 눈탱이 아주 제대로 맞습니다. 정말 못된 사람들은 산재 안 든 거 알면 고의로 사고 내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시간이 충분하고 인테리어에 대해 어느 정도 알고 있으면 직접 해도 뭐 나쁘진 않죠. 여기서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야 할 것, 시간이 충분하고 인테리어에 대해 어느 정도 안다는 전제하에 직영공사 도전해 볼 만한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 소비자 연구소입니다. 감사합니다.